역사를 공부하기 전에 매니큐어의 어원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매니큐어는 라틴어의 manus와 cura에서 파생이 되었습니다. Manus는 손을 의미하고 cura는 관리를 의미합니다. 관리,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케어와도 비슷하죠. Cura. 시험 문제로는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라틴어 대신 희랍어로 나온다든지 손을 지칭하는 라틴어는 혹은 관리를 지칭하는 라틴어는 이런 식으로 이 한 줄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하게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매니큐어의 정확한 의미를 짚어보고 넘어갈게요. 우리 집에서 이렇게 바르는 병에 발, 담긴 컬러를 매니큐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잘못된 의미고요. 정확한 매니큐어의 의미는 네일 모양 정리, 큐티클 정리, 컬러링 등을 포함한 총괄적인 손의 관리다. 우리 피부 관리를 에스테틱이라 하는 것처럼 총괄적인 손의 관리를 매니큐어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다른 건 몰라도 이 화면, 이 두 줄, 세 줄만큼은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네일미용은 어떻게 시작이 되었을까요? 삼한시대부터 시작됩니다. 바닷가 산촌 사람들이 바다나 강, 산에 들어가기 전에 손발톱에 붉은 칠을 했고 조선시대 작품의 동국세식이라는 작품에 봉선화잎을 찧어 손톱에 물을 들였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봉숭아잎은 귀신을 쫓는다고 귀천 없이 행해졌다고 전해져 오고 있는데 우리나라 네일미용 역사는 이로 보아 약간 주술적인 의미로 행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 역시도 봉숭아물 들이는 걸 굉장히 즐겨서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네일샵이라는 게 생기면서 손톱에 돈을 들여서 미용을 하게 됩니다. 그게 언젠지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팔팔 올림픽 때네요. 천구백팔십팔 년 팔팔 올림픽 때 육상선수 그리피스 조이너라는 미국의 흑인 선수가 있습니다. 그 선수의 불, 화려하고 블링 블링한 손이 매스컴을 통해서 전해지게 돼요. 그 후에 우리나라 최초의 네일샵인 이 선수의 이름을 딴 그리피스라는 네일샵이 이태원에 오픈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천구백구십육 년 압구정 백화점의 네일 코너가 입점되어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시작을 하고 천구백구십칠 년에 네일협회가 결성이 됩니다. 이 당시 인기 스타들의 네일로 대중화가 시작이 됩니다. 대중화가 된다면 수요가 는다는 이야기고 수요가 는다면 네일샵이 점점점 생기게 되는 거겠죠. 네일샵이 생기게 된다면 네일 전문 유통업체도 등장을 하는 게 당연하겠죠. 천구백구십팔 년입니다. 민간 자격 시험 제도가 시행이 되고 이 당시 대학교에서 네일 관리 수업이 신설되는 시기이기도 해요. 자, 우리 민간 자격 시험 제도다 보니까 네일샵을 오픈하고 싶어요. 그런데 좀 상관이 없는 헤어 국가 자격증을 필요로 했어요. 하지만 네일 업계 종사자 수가 늘어남에 따라 네일 분야에 따른 전문성이 필요성 요구가 되어지겠죠. 그래서 이천십삼 년에 민간 자격증이 폐지가 되고 국가자격증 미용사 네일로 분리가 됩니다. 그로부터 일 년 뒤 이천십사 년에 제일 회 미용사 국가자격증이 시행이 됩니다.